충전기를 꽂고. 일단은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네, 오늘 말했다시피 일단은 공부 방송을 켰고요. 공부 방송은 열 시까지 아마 진행될 겁니다. 열 시까지. 이 정도면 왜 방송 킨지도 저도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저도 왜 저가 방송 킨지 모르고 그냥 시간 때우는 겸, 아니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공부하는 겸으로 방송 킨 겁니다. 아, 내일 마지막이야 시험. 역사, 역사를 해보자. 그래. 잠깐만, 샤프 샤프. 아, 가방. 여수 보통고래야 안녕. 내일이 마 시험 마지막이야. 공부 좀 할게. 내 샤프 여기 있다. 아씨, 역사 개싫어 이거. 문명의 형성과 고조선의 성립. 이거 프린트를 꺼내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 국사수, 아 국수사. 그러면은 사, 사회가 여기 있네. 그러면은 이 프린트, 야 프린트 왜 이렇게 많냐? 너무한데? 왜 이렇게 많냐? 여수 보통고래 안녕. 너 시험 쳤어? 나 내일 마지막 시험인데. 시험이란 게 너무 싫다. 아, 보자 보자. 아, 여기 있구나 이게. 고조선 건국이 이천삼백삼십삼 년이네. 나 시험 안 봐, 히히. 중일이구나. 자유학년제 아니면 자유학기제구나. 너 딱 봐도 중일이어서. 아, 시험 안 본 사람 너무 좋다 진짜. 나도 시험 치기 싫다. 오늘 치고 내일도 치고 시험을. 일단은 외워야 하는 게 인류의 진화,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아파렌시스, 호모 에렉투스, 호모 에렉투스, 호모 네안데르탈렌시스, 호모 사피엔스. 솔직히 이름이 왜 있다고냐 진짜. 아, 다 더럽게 길고도 해놨네 진짜 이것들. 아, 다 귀찮게 진짜 씨. 에... 일단은 국어는 오늘 했으니까 국어를 풀겠던 거. 난 게임하러 갈게 히히. 부럽다. 게임 열심히 해라. 부러운 놈. 인류의 진화. 일단은 여기서 보통 고래 잘 가고 인류의 진화를 적어봅시다. 애네 이름 더럽게 길어. 오스트랄로 피테쿠스 아파렌시스가 약 삼백구십만 년 전. 삼백구십만 년 전이면은 얼마나 옛날인 거지? 이때는 진짜 이 글, 글자라는 게 없었을 것 같은데. 아, 없지 저 때는. 호모 에렉투스 이게 약 백팔십만 년 전이고 이때부터 불을 사용했답니다. 오, 호모 에렉투스라는 게부터. 고기반찬 일이삼사님 안녕하세요. 호모 에렉투스란 것부터 불을 사용하기 시작했대요. 야, 불이란 걸 어떻게 알았냐 니는? 일단은 그 다음이 호모 네안데르 탈렌시스, 이게 약 사십만 년 전. 사십만 년 전이어도 엄청 길게 됐네. 고기반찬 일이삼사님 추천 감사합니다. 대부분 게임 방송이 하다 보니까 보고 나가시네. 내일 빨리 시험 치고 방송 꼭 킬게요. 그 다음이 호모, 호모 사피엔시스, 이게 약 이십만 년 전이고 이때부터 현생 인류의 조상, 조상, 그리고 동굴벽화, 동굴벽화, 그리고 예술품, 이때쯤에 아마 사람, 아니 사람이 아니지. 이때쯤부터 인류가 그래도 뭐라 하지? 생각? 생각 같은 게 이때부터 좀 발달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 일단은 엄청나게 인류만 해도 엄청 많은 종류가 있네요. 인류만 해도 네 가지야. 인류 종류만 해도. 원래라면 원숭이 아니면 인간 끝. 끝인데. 음, 참. 그리고 한반도에서 구석기 시대가 시작되다. 한반도에서 구석기 시대란 게 시작됐대요. 뭐야, 한반도에서 시작됐어. 자, 일단 적어봅시다. 약 칠십만 년 전. 자, 한반도에서부터, 한반도에서도 뗀석기, 뗀석기를, 고기 반찬님 안녕하세요. 뗀석기를 사용한 구석기 시대가 시작되었다. 약 칠십만 년 전 한반도에서부터 뗀석기가 시작됐다는데, 아니, 뗀석기를 사용한 구석기 시대가 시작되었다. 칠십만 년 전에 뗀석기란 걸 사용했나 보네요. 고비 환자님 펀하고 계시나 보네. 부러워 죽겠어 진짜. 나는 지금 샤프 들고 있는데. 아이고야 진짜 내일만 버티자 진짜. 내일이면 끝난다. 구석기는, 아니 구석기, 구석기 유적지는 한반도 곳곳에서, 한반도 곳곳에서 발견된다. 오, 유적지라는 게 한반도 곳곳에서 발견됐대요. 기본적으로 역사에 대해, 대해 알려주세요. 몇 학년 거를 알려드릴까요? 역사. 역사 몇 학년 걸, 몇 학년. 몇 학년 걸일지 알아야지. 발견된다. 특히 상원 검은모루 동굴은, 아니, 검은모루 동굴은, 아니, 고기 반찬님, 아니, 아니, 나 시험 공부하고 있는데 이거 사탕을, 아이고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저희는 이제 인류의 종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대충, 대충 일, 인류의 진화 생각이 듭니다. 자, 인류가 맨 처음 시작한 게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아파렌시스라는 게 약 삼백구십만 년 전입니다. 이 정도면은 뭐 아무것도 없이 그냥 뭐 생물만 있는 그때고, 호모 에렉투스 약 백팔십만 년 전, 백팔십 년 전부터 인류는 불을 사용했어요. 말 그대로 호모 에렉투스란 것부터 뭐 불 사용 같은 어떤 도구를 사용하는 그런 역사가 시작되는 거죠. 그리고 호모 에, 호모 네안데르탈렌시스부터, 아, 말한 거야. 일단 이때부터, 아, 이때가 약 사십만 년 전이에요. 사십만 년 전만 해도 진짜 글씨가 없고 그냥 생물만, 네, 생물만 있는 딱 그때죠. 공룡은 몇, 공룡은 몇억 년 전인가? 일단은 그리고 호모 사피엔스, 이게 약 이십만 년 전인데, 이때 현상에, 아, 이때, 응? 이때 일단은 이때 인류의 조상이 생겼고, 동굴벽화, 예술품 이런 게 생겼죠. 여기에 동굴벽화라고 적혀있는 거 보니까 아마 이때부터 사람들이 동굴 안에서 사용하면서 이동, 아, 이동? 뭐였지? 이동 생활 했던 것 같네요. 동굴에서 살고 동굴 주변에 있는 과일 같은 것을 따다 먹다가 과일 같은 게 없어지면 다른 동굴로 또 찾아가고 이동 생활했을 것 같네요. 아마 이때부터. 아, 현생 인류의, 나 이거, 이거 가로 표시를 안 해가지고 몰랐어 이것도. <laughs> 아이고 진짜 씨, 나도 빡대가리다 진짜. 아이고야 아이고야. 한반도의 구석기 유적지 중 가장 오래된 곳이다. 상원에 있는 검은모루 동굴은 한반도 구석기에 있는 유적지 중에서 가장 오래된 곳이래요. 와우, 와우. 인류란 게 이렇게 많았어요. 와우. 검은모루 동굴이, 잠만요. 검은모루 동굴이 어디 안 적혔네요. 일단은 교과서에 알, 알타미라 동굴벽화라는 게 있는데 여기에 동물이 좀 그려져 있네요. 살짝 물소랑 황소 비싼 그림이 적힌데, 이때도, 아, 이때 아마 사람들이 도구를 사용하면서 생물을 사냥하고 말 그대로 이동, 이동 생활이 아닌 이제 한 곳에서만 딱 이제 생활하는 거죠.
외계어, 외계어로 랩할 때, 아, 외계어? 다른 나라 말 같은데? 일단은 이게 몇 년, 몇 년도에 이걸, 아, 몇 년 전인지는 안 적힌데, 알타미라 동굴벽화, 이때쯤에 아마 동, 도구로 동물을 사냥하고 동물을 아마 기른 것 같습니다. 여기 동물이 그려져 있는 거 보니까 동물을 아마 번식 시켰던 것 같아요. 너무 동물에 관해서 너무 잘 그려져 있긴, 아니, 너무 자세하게 그려져 있어서 아마 사람들이 번식을 시킬 때 많은 관찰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홍수와이라는 어떤 아마 인류의 뼈 같죠? 뼈같이 일단은 홍수와이라는 게 있네요. 일단 여기에 충북 청원 두루봉 동굴에서 발견됐답니다. 홍수와이라는 게 솔직히 이게 이걸 비유적 표현한다면은 진짜 지금 딱 지금 인체에서 살짝 머리만 커진 것 같아. 지금 사람으로 치자면은 뇌가 있는 두개골 쪽이 매우 크네요. 이때 인류는 이게 몇 년 전, 아니 몇 년, 약 몇 년 전인지가 안 나와 있어서 이게 어느, 어느 때인지를 몰라요, 지금. 일단은 구석기 시대에 사람들이 이제 딱 도구로 동물을 사냥하고 이동 생활이 아닌 딱 뭐라 해야지? 딱 한 곳에서 살 때 주먹도끼, 집게, 찌르개라는 거를 사용했습니다. 아마도 주먹도끼랑 집게는 그냥 돌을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이렇게 둥그러진 것 같고, 찌르개는 아마 떼석기죠. 돌을 떨어뜨려서 깨부순 다음에 살짝 날카롭, 날카롭게 만드는 것 같은데, 아마 이때부터 인류의 발전이, 아니, 인류의 진화가 된 것 같네요. 사람들이 불을 지피는 방법을 알고 동굴 벽에다가 그림을 새겨놓네요. 근데 이게 몇 년, 약 몇 년 전인지가 안 나와있어. 그게 문제야. 정확하게 몇 년 전이라고는 나와있지 않고 구석기 시대의 사람들의 생활이랍니다. 구석기 때부터 아마 사람, 아, 인류의 진화가 많이 발전된 것 같네요. 이때 주먹도끼, 집게, 찌르개. 아마 주먹도끼랑 집게는 음식이거나 아니면은 뭐 뭐라 해야지? 무기? 무기 같은 거? 아까 저 수댕 영상 구독했어요. 감사합니다. 일단 주먹도끼랑 집게는 아마 음식을 만들 때 사용한 것 같고, 찌르개는 동물을 사냥했을 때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 찌르개가 끝쪽이 날카로워. 매우. 잠시만요. 아빠가 왔는데 아빠한테 들어오지 말라 할게요. 어차피 몇 분 안 남았지만 그래도. 영진이 방송 중. 방송 중.
너 오늘 시험 아니었나?
어.
끝났나?
아니, 오늘 내일도 한다.
응?
방송 중.
내일도 하나?
어, 방송 중.
시험인데 방송하고 있나?
어, 시험 공부로 방송하고 있다.
또 뭐 방송?
아빠가 왔네요. 말랑한 푸딩님 안녕하세요. 처음 보시는 거면 추천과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아마 한 명이 손님인 것 같아. 아니네. 오해했구만 내가. 손님이라는 게 각... 신석기 시대. 근데 이게 아마 정확한 명칭이 안 적혔네요. 그냥 조개로 만든 팔찌, 팔찌. 아마 발목 쪽에다가 이거를 착용한 것 같은데 발찌란 거는 저도 처음 듣네요 지금. 그리고 신석기 시대부터 동굴 생활이 아닌 집단 생활? 집단 생활이야 하나? 각자 집을 만들어서 사용했네요. 집은 내부, 내부를 보니까 밖에다가 집으로 살짝 원뿔 모양으로 진 다음에 안에 살짝 땅을 파가지고 안쪽으로 살짝 들어가 있어요. 아마 이거 살짝 땅을 판 거는 아마 온도 때문이겠죠? 온도 때문에 아마 바람이 덜 들어오게 밑에 살짝 땅굴을 파가지고 살짝 낮게 했네요. 그럼 바람이 덜 맞발, 맞불겠죠 일단. 그리고 학설? 제가 이게 공부를 잘 안 하다 보니까 중요한 곳에 안 적혔네요.
아마 신석기 시대부터 그냥 동물이 아닌 고기잡이, 채집, 사냥 등을 하면서 생활하다가 점차 농사를 짓고 가축을 기르게 되었다. 신석기 시대 후기 유적지에서는 돌, 돌괭이, 동, 돌보습, 돌낫 등의 농기구와 불에 탄 좁쌀이 발견되었다. 이때라 아마 구석기 시대랑 신석기 시대랑 그 중간쯤에 좀 사람이 많은 발전을 시작했네요. 구석기 시대에서 신석기 시대로 넘어갈 때 구석기 시대에서는 동굴에서 사용할, 아니, 구, 구석에서 생활했고 신석기 시대에서는 각자 집을 지어서 사용했어요. 그리고 구석기 시대에서는 동물을 사냥만 했는데 신석기 시대에 딱 들어오면서 고기잡이, 말 그대로 물고기, 물고기도 잡고 이게 번식, 이때부터 아마 번식이 시작됐나봐요. 농사랑 가축을 지었습니다. 이때 아마 식물, 식물이란 걸 발견했나 보네요. 일단 신기하네. 오, 저 신기하긴 하다. 인류가 대단하네요, 진짜. Harvard University, University, 하, 하버드, 아, 하버드 Uni시, University, 하버드 University 가고 싶어요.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솔직히 어딘지는 잘 모르겠네요. 뭐 어디지? 도, 시티인 거 보니까 일단 도시인 것 같은데 외국이 있죠? 딱 봐도 하버드 University, University 딱 봐도 외국 같은데 이름만 들-, 이름만 봐도 딱 봐도. 자, 인류는 이런 환경 변화에 적응하면, 아, 저, 적응하는 과정에서 도, 돌을 갈아 만든 간석기와 흙을 빚어 구운 토기 등 새로운 도구를 만들어 사용했다. 이 시기를 신석기라고 한다. 이 시기에 나타난 가장 큰 변화는 농사를 짓고 가축을 기르게 된 것. 농경은 메소포타미아 지방의 비옥한 평야지대에서 처음 시작되었다. 미국에 있는 하버드 대학교입니다. 하버드 대학이라고? 못 가요, 거기. 그 가려면 공부를 진짜 개빡세게 해. 공부를 잘하시면 가실 수도 있겠지만 솔직히 가기는 어렵죠.
오! 그리고 또한 곡식을 저장하거나 음식을 조리하기 위해 토기를 만들었으며, 이때 아마 인류는 대단한 것 같아요. 아마 신석기 이때 저장이란 거를 만들어줬나봐요. 나중에 미래를 대비해서 이때부터 저장이란 걸 시작했나봐요. 토기를 만들었으며 빗살 무기 토기가 대표적이다. 그리고 가락바퀴나 뼈 바늘을 이용하여 옷이나 그물을 만들어 사용했다. 지금 아마 신석기 시대에 의식주란 게, 아, 의식주란 게 시작됐네요. 이 뼈 바늘을 이용해서 의상을 만들었고, 식, 음식, 이때 진짜 사냥이란 걸 시작하고, 채집, 그리고 채집이랑 그리고 아 그리고 농사랑 가축이 시작됐고, 그리고 나중에 미래를 대비해서 토기를 만들어 저장을 시작했고, 주 각자 이제 동굴이 아닌 각자 집을 지어가지고 온도를 생각하면서 땅을 팔고, 시색, 아, 신석기 시대부터 진정한 의식주가 시작된 거죠. 어, 근데 진짜 신기하다. 의식주란 게 신석기 시대부터 시작됐네요. 음. 빗살무기 토기는, 아, 빗살무늬 토기는 그냥 살짝 바구니 같은데 빗살 무늬가 그냥 그려져 있는 겁니다. 음, 신기하네, 뭔가. 공부방송이어서 그런지 사람이 별로 없네요. 보시다시피 저는 모베 전문 유튜브 방송인이기 때문에 게임만, 솔직히 공부 방송 좋아하는 사람 없죠. 게임이 그나마 재밌죠. 오늘이 진짜 마지막 방송, 아니 공부 방송이겠네요. 내일부터는 진짜 게임 방송 시작되니까 꼭 놀러와주세요. 내일 같이 게임합시다. 아, 그리고 방금 안 적은 게 있는데, 이게 구석기 시대 빌렌도르포의 비니서, 비너시, 비너스, 오스트리아, 오스트리아의 빌렌도, 빌렌도르프, 어, 빌렌도르포, 아, 아니, 뭐란 거야. 빌렌도르프에서 발견된 조각품이다.
아마 구석기 시대 이때쯤부터 아마 사람들이 예술이란 거를 아마 알게 됐나 봐요. 이때 알타미라 동굴벽화, 그리고 빌렌도르프의 비니서, 비너시, 아 비너스 이런 식의 뭔가 예술적인 작품이 이때부터 아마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아마 이때 뭐 이때 아마 사람이 생활할 때 그때 기초적인 거? 아니, 기초적은 예술이 아닌데? 일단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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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예. 그리고 아 그래, 지구라트. 이게 수메 수메르인 도시 한가운데에 아 한가운데에 세워진 거대한 신전이랍니다. 일단 이게 아마 땅을 보니까 살짝 사막 지역에 이게 만들어진 것 같은데 이곳에서 신관의 제사를 지낸 것으로 보인다. 여기서 아마 큰 사람들의 무덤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열 시가 지났으니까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그러면은 내일 다시 올게요. 그러면 바이.